묻어주고 궁 갈기고 여기서 Q 갈기고 궁 갈기고 궁 다 묻고 여기서 뭐 어쩌라고 뽕 일로와. 여기서 E하고 여기 왼쪽 무빙.
롤팬더 check it out.
네 간다. 자, jungling 개빠르게 갑니다. Q 한번 갈기고 평. 여기서 kiting 졸라 세려. 졸라 세리면서 다 쓰고, 자, 여기서 꿀팁 딱 한 다음에 더블 갈겨. 기다려. 탁 탁. 끝날 때쯤 쓰면은 이제 여기서 더블유 한번 더 나가죠? 그때 더블유 쓰면 패시브 딱 터지는데 이건 실수. 어, 여기서 실수니까 끝날 때쯤 또 Q 쓰면은 이게 유지되면서 더블유 돌 때 딱 더블유 딱 쓰면은 패시브 안 터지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천천히 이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고, 그 오랜만에 해서 그래 이거. 아, 오케이. 삼 렙 찍으세요. 아, 진짜. 아, 씨. 아, 강타. 천천히 해도 돼요. 근데 이래도 jungling 빨라요. 괜찮아요. 예, Q 쓰고 더블유 딱 쓰고. 야, 뭐야 이거 삼 레벨 왔는데? 미쳤다 이거. 딱 하고 Q 던지고 딱 여기서 이로 타다닥 불 묻히고, 그래서 불가리 리어카 여기서 더블유하고 Q 같이 던지는 느낌으로. 그렇지? 존나 이거 뭐, 뭐 뭐야 이거. 그래서 이 새끼 평타 치면서 저 불타 죽고, 여기서 더블유하고 Q 던지고, 여기서 왜 저 불타 안 죽고, 이거 개, 이거 무슨 짓이? 야, 이걸로 와봐 얘들아. 이거 약간 어그로 빙봉 하면서 자 여기서 더블유 한번 Q 딱 하면서 여기서 안 맞추고, 자 여기서 이게 자 여기서 앞으로 가는 척 하면서 여기서 딱 하고 Q 던지고 더블유 하고 딱 이렇게 패시브 터지면서 이런 식으로 어 잡았죠? 얄라끼뉴 어땠어요? 이거 두꺼비 지금 안 먹고 왔다는 소린데? 오케이, 두꺼비. 오케이. 그래서 Q 딱 던지면서 거기 숨어있게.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뭐야? 평타 치면서 이 강타 쓰고, 잠깐만 좆됐다. 여기서 아 그니까 풀 있었으면은 진짜 풀 쓰면서 저 유나라부터 컷한 다음에 그냥 다 잡는 그런 각이었는데, 아 이거 아까 풀 스노우볼이 이렇게 굴러가네. 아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안 도와줄 거지?
아, 좀 도와줘, 씨 탈리야 새끼야. 아, 씨 탈리야 진짜. 아, 진짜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 새끼 뭔데? 아이씨, 뭐야 이거. 이 개새끼야, 일로와. 더블 썼어? 병신. 병신. 여기서 병, 병, 이런 병신 캠프파이어. 새끼야, 너, 너 없어질 때까지 춘다. 이 새끼야. 존나 고르지? 존나 고르지? 존나 고르지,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게 브랜드야. 얄라끼뇨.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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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 새끼 보면서 가면서 이 새끼 빵! 여기서 평타 치고 땅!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너 빠졌잖아, 너. 오케이. 여기서 뭐, 너 일로 와봐. 평타 치면서 평. 더블 딱 하고 이렇게 거리 조절하고 그래서 평타 치면서 아, 진짜. 아, 이거 패시브 터졌으면은 뭐야 이거. 와봐, 와봐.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서 이렇게 미친 새끼들. 개빠르죠, 유충. 그냥 뭐 이 유충 먹으려고 하는 챔프긴 해 이게. 아, 예, 본업하고 와서 하는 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열심히 살죠. 제가 힘들겠죠. 아침에 일어나서 편집하고 출근한 다음에 어? 열심히 일하고 와서 또 그 뭐야 어? 일하고 저녁에 운동하고 와가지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이거 라이브 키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제가 이렇게 삼 년을 매일같이 영상을 올렸답니다. 여러분들 저 떠나시면 안 돼요. 어? 자, 여기서 여기서 궁 던져! 이런 식으로 궁 여기서 이런 식으로 딱 던지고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이거 궁 보지. 일로 와봐. 여기서 Q 던지고 Q 이렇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거 계속 아래서 하는 거 의미가 없지. 여기서 기다렸다가 존나 아프겠죠?
제압되었습니다.
궁 한번 갈겨주고 탁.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존나 꿀. 그렇지.
적 더블 킬.
좋았어. 더블 킬 내 알라끼뇨. 존나 붙고 있어. 좀만 기다려봐. 야, 스턴! 이 새끼들, 이 새끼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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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키, 락키야. 여기서, 그렇지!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끼뇨. 어땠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차피 브랜드는 한타 때 딸깍만 하면 돼. 이거는 leveling이 딸리는 순간 지는 거기 때문에 leveling만은 안 딸리게, 아, 그렇게 해주는 게 포인트. 오케이, 이거 돌거북 빼먹어야겠다. 아래에다 궁 쓸 것 같죠? 그쵸? 아래에 궁 쓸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건 전령 먹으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천히 해. 좋아, 칼날부리 나왔나? 개꿀. 자, 한눈 팔려 있을 때 미드 살짝 밀는 척 하면 나한테 궁 쓸걸? 딱 하면 이제 나한테 궁 쓰죠. 딱 전령 까고, 오케이. bottom에서 싸움이 일어날 때 미드에 딱 전령 까고, 오케이, 요 느낌으로. 좋았다, 이거. 개 좋았다, 이거. 녹턴 나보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나 궁 쓴다. 이거 트페랑 같이 나 쌈 싸먹으려고, 이 새끼들. 존나 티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살짝 숨어. 살짝 숨었다가, 자, 여기서 오케이. 저기 숨어있는 거 딱 티나죠? 좋았고. 좋아. 자, 여기서 뒤에서 살짝 살짝 봐주면서 밀어버리면 돼. 그렇지. 너무 좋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궁 존나 못 썼고. 이거 뭐야? 이거 궁 쓰면서 이런 식으로 딱 해서 튕겨 튕겨 베이비 이런 식으로 저거 봐봐봐. 아, 딸깍하면 이긴다니까 진짜로. 어, 이런 챔프, 이런 챔프 얄라끼뉴 어때?
적이 학살 중입니다.
뒤에서 그냥 딸깍하니까 완전 그냥 일 인분 그냥 해버렸죠? 오케이. 아, 오케이. 자, 여기서 뒤치기? 자, 여기서 뒤치기 새끼야. 아, 왜 스턴 안 걸려 이거. 죽어 그냥. 죽어 새끼야. 아. 아, 내가 말했잖아. 이거 그냥 브랜드는 딸깍하면 되는 챔프라도 초반에 말리는 거 상관도 없다니까. 이거는 그냥 마, 마관, 마, 뭐, 마, 마, 아, 이름 까먹었어. 마, 음, 마관으로 가. 아, 오케이. 그래서 악이 이제 딱 가지고 궁 딱 묻히면은 그냥 악의 물이 그냥 다. 여기서 칼라브리 먹고 가야 돼. 이거 십삼 찍고 가는 느낌으로. 아, 이제 존나 세. 걱정도 하지 마.
강타 그냥 써버려. 어. 핑와 받고 여기서 더블 그냥 이런 데다가 계속 poking해. 어. 치라 그래. 어. 뭐 하는데 너네. 그래서 더블 이런 데다 poking해. 어.
제압되었습니다.
딱 쓰고. 어차피 궁 쓰면은 이거 다 튕겨가지고 다 죽어. 들어오던지. 궁 쓰면서 강타로 먹은 다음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뭐 어쩌라고. 뭐, 뭐 할 건데. 녹턴 새끼 뭐 할 건데. 그래서 뒤로 살짝 빠지고. 여기서 이거 궁 묻혀. 이로 딱 묻히고 스턴 딱 걸어. 그 다음에 뒤로 빠져. 또 점멸 쓰고 이게 라칼라카. 이런 식으로.
학살 중입니다.
뭐 어쩔 건데.
적을
어, 뭐 이렇게 피하지 말고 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어떠, 어떡할 건데. 뒤로 빠지는 척 하면서 렌즈 돌려주면서 다시 일로 가가지고 여기를 딱 던지면서 Q 딱 가. 이런 식으로 딱 존나 티났죠? 자, 여기서 E 한번 딱 묻혀주고 어그로 빙뽕. 이런 식으로 카이사가 마무리하는 느낌으로. 여기서 여따 던지지 말고 나이스. 불로 잡아버렸잖아. 어, 패시브로 그냥 불 묻혀가지고 그냥 죽여버렸나. 나 오케이. 얄라끼녀 얄라끼녀 정글 차이. 뭐야, 누구 왔어? 어, 테랐네? 아, 테랐어? 오케이. 테랐으면 죽여버리자 그냥. 에. 어이, 죽여버려 그냥. 스턴 먹어버리고 그냥 앞으로 갔다가 이하면 그냥 아! 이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브랜드. 어때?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얄라끼야 어땠어? 아 진짜 여러분들 브랜드는요 망해도 돼. 어? 망해도 그냥 어? 그냥 불만 그냥 계속 뽑으면은 너무 센 챔프라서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에. 내가 초반에 왜 자꾸 똥 싸는지 알아? 여러분들이 어, 로, 솔랭하다 보면은 똥 많이 싸잖아. 이런, 이런 식으로 풀으라고 내가 알려주는 거야 지금. 이 게임이 그지. 녹턴은 지금 아, 봐봐 씨에스도 지금 열 개나 지금 딸려 벌써. 이제 여러분들 소름 돋는 거 알려줘? 녹턴 나보다 이 렙 낮다는 거야. <laughs> 녹턴 너 내가 약 올리고 싶다. 아, 옆에서 그냥 존나 약 올라주고 싶은데 아, 봐, 봐줄게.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이 새끼 녹턴 새끼 일로와. 뭐 어디다 궁 쓰게 하고 여기다 스턴 걸어버리고 여기서 이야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와.
날뛰고 있습니다.
룰루 닦지 말고 씻으세요 룰루 이 새끼야. 여기서 더블 딱 하고 딱 하고 궁 쓰고 이거 뭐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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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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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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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그냥 다 조사버려 이 새끼들. 어? 존나 아, 불만 묻으면 다 죽어. 어, 뭐 어쩔 건데. 에. 더블 딱 하면서 쫓아내고 어, 뭐 어떡할 거야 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미니언 오면은 이하가가 까비. 아 저거 맞았어야 되는데. 여기서 더블 여기 예측 여기. 이거 뭐야 나네.
여기 와드박으로 무조건 오죠. 단간 앙! 맛있어 맛있어. 여기서 W 한번 갈겨주면서, 자, 바로 존나 빠르죠. 자, 여기서 W 쓰면서 강타를 먹어주고. 어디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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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are you? 자, 여기서 E하고 Q하고 stun 걸리고 W passive 터지고 어, 잘 가시고요. 나 존나 아프지. 어. 그래서 Q 한번 싹 갈겨주고 W 해주고. 자, 여기서 뭐 뭔데 이거? 오케이. 자, 여기서 뒤로 살짝 하고 E하고 Q하고 stun W. 어, passive 묻어주고 궁 갈기고 여기서 Q 갈기고 궁 갈기고 궁 다 묶고 여기서 뭐 어쩌라고 뽕 일로와. 여기서 E하고 여기 왼쪽 무빙 예측 파생 땅 여기서 let's get it 뽕 이런 식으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이런 식으로 라키뇨 빨라 볼라레일랄리. 한타가 열리면은 <laughs> 그냥 녹선 이 새끼 존나 불쌍해. 아, 외로워 보여 이 새끼.
소환사
아, 저 새끼 저 새끼 채팅 치면서 팀원들 욕하고 있을 것 같아. 아, 진짜. 자, 이거 딜량 볼래? 이거 봐. 삼 등.